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새로운 전염병이 생긴 걸까요? 중국의 병원 대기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기회가 다시 온 주식인데요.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가시죠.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오 년 동안 매출은 일 점 삼오 배 상승했습니다. 최근 사 년 동안 매출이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 이천이십삼 년에 최고 매출입니다. 매출만 상승한 것이 아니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모두 상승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칠 퍼센트에서 이십사 퍼센트 사이로 안정적이며 보통 수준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실적이 상승 추세를 타고 있지요. 최근 분기 재무제표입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은 상승 추세입니다. 최근 모든 분기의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도 훌륭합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기준 직전 분기 대비 매출과 실적은 전부 하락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도 매출과 영업이익이 하락한 것입니다. 만약 주가가 하락했다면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실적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실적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영업이익률이 상승하고 있지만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의 기록이 아쉬워서 오 년 평균 알오이는 낮습니다. 그래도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알오이가 십 퍼센트를 넘기고 있지요. 미래 성장성이 지금은 낮아 보여도 시간이 지나서 이 실적 상승 추세가 이어진다면 미래 성장성이 높은 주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식의 장점은 재무 안정성입니다. 황금 거북이는 부채 비율 백 퍼센트 이하 주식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이 주식은 삼 년 평균 부채 비율이 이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적어도 빚 때문에 망할 가능성이 낮은 주식이라는 뜻입니다. 재무 안정성이 극단적으로 좋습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삼아제약입니다. 최근 확인해야 할 중국 뉴스도 있고 주가도 하락해서 분석하려고 합니다. 삼아제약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제약업종에 속해 있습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이고 시가총액 천억대의 소형 주식입니다. 좋은 재무제표에 매우 좋은 재무 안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쉬운 알오이를 기록하는 삼아제약입니다. 지금은 고점 대비 오십오 퍼센트 하락한 상태이지요. 이천이십 년부터 실적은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이천십구 년부터 계속 보합 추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주가 급등이 나오기도 했지요.
기업 기호를 보겠습니다. 삼아제약은 호흡기, 피부과, 해열제 같은 제품을 만듭니다. 주요 주주의 이름에 허준이 보이는데요. 사람의 직업은 이름을 따라가는 걸까요? 이름에 허준이 있는데 제약업종이라서 신뢰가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무튼 제약업종에 있어서 미래 성장성은 높습니다. 수출 비중 확인이 필요하지요. 주요 주주가 육십구 퍼센트 보유하고 있고 외국인은 겨우 이 퍼센트 투자 중입니다. 외국인들은 미래 성장성을 조금 낮게 보고 있나 봅니다. 그래도 삼아제약은 오십이 년 연속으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약업종에는 유한양행이 백 년 이상 사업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 삼아제약의 주력 매출은 호흡기 관련 제품인데 매출이 상승 추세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높은 제약산업에 있고 전체적인 매출도 상승 추세입니다. 미래 성장성 상승 요인이 될 수 있지요. 물론 내수 위주로 사업을 하고 있다는 부분은 감점 요인이 되겠지요. 제약산업은 더 좋은 신약을 개발하기 위해 꾸준히 투자해야 합니다. 연구개발 투자 금액이 상승하고 있는 삼아제약입니다. 그리고 매출액 대비 사 퍼센트 이상 투자하고 있지요. 비교 대상으로 적당하지는 않지만 유한양행은 매출액 대비 십 퍼센트 이상 투자 중입니다. 셀트리온 같은 경우 이십 퍼센트 정도를 투자하고 있지요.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삼아제약 주식을 보겠습니다. 동일 업종의 피이알은 제약산업이라서 구십사 배 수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피이알은 네 배를 기록하고 있는 삼아제약입니다. 오 년 기준으로도 낮은 피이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피비알은 어떨까요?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피비알은 영 점 육 배입니다. 제일 낮을 때가 이천이십삼 년에 영 점 오 배입니다. 참고로 황금거북이가 처음 분석했을 때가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아무튼 오 년 기준으로 보아도 낮은 편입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배당 성향은 조금 낮은 삼아제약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당기순이익이 낮은데도 배당을 줘서 배당 성향이 비정상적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도 배당 수익률은 다른 제약업종과는 다르게 높아지고 있는 중입니다. 배당금도 상승하고 있는 삼아제약입니다. 최근 삼 년 동안 상승했습니다. 거기다가 이십이 년 연속으로 배당을 주고 있지요. 주식시장에 상장된 이후로 배당을 계속 주고 있는 주식입니다. 최근 삼아제약의 뉴스를 보겠습니다. 예전부터 주력 매출을 기록하고 있는 호흡기 제품 시투스가 있습니다. 한두 달 전에 복제약 등장의 가격 인하 이슈가 있었는데요. 결국 우려했던 일이 발생했습니다. 제네릭 제품이 나와서 삼아제약은 단기적으로 매출이 하락하는 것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래도 재무제표가 좋았던 삼아제약이고 다른 제품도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되는 것은 아닙니다.
연관되는 뉴스를 보겠습니다. 삼아제약의 주력 매출은 호흡기 관련 제약 제품입니다. 그런데 중국 병원에서 대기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중국 뉴스에는 나오지 않는데 해외에 있는 뉴스에서는 중국 안에 호흡기 관련 환자가 증가하고 있다는 소식을 접할 수 있습니다. 대기 인원은 천 명이 넘고 대기줄도 세 시간이 걸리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해외에서 수입되는 약이 부족해서 중국 의료 약만 있다는 점입니다. 거기다가 화장터도 대기줄이 생겼다고 하는 중국인데요. 중국에서는 기존의 독감이라고 하는데 불안해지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삼아제약 주가가 상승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좋은 재무제표와 매우 좋은 재무 안정성이 있습니다. 이십이 년 연속으로 배당을 주고 있고 미래 성장성이 높은 산업입니다. 저 피이알에 저 피비알 주식이지요. 오십이 년 연속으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삼아제약 주가가 하락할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내수 위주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알오이 역시 낮은 편입니다. 주력 제품 약가 인하도 아쉬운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낮은 거래량의 시가총액도 천억 수준입니다. 황금거북이 같이 인기가 없는 종목입니다. 황금거북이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아제약을 분석했었습니다. 망하지 않는 주식 투자에 허준도 보유한 오십일 년 제약배당 주식이라는 이름입니다. 이 분석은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분석하는 내용 중에 없는 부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삼아제약은 만 오천 원대를 기록했습니다. 만 오천 원 저평가 구간에 진입하고 있다고 했는데요. 시가총액이 낮아서 소액매수 의견만 제시했었지만 주가가 만 육천 원부터 삼만 칠천 원까지 두 배 이상 상승했었습니다. 지금은 다시 주가가 만 칠천 원 수준으로 내려왔지만요. 황금거북이는 삼아제약 주가가 저점 구간이지만 저평가 구간으로 내려가고 있는 중이라고 봅니다. 저평가 구간은 만 이천 원부터 만 육천 원 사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실적을 봐야 더 정확한 저평가 구간이 나올 것입니다. 참고로 삼아제약은 이만 삼천 원의 매물대가 있습니다. 망하지 않는 주식이라는 매력이 있습니다. 최근에 날씨가 추워져서 그런지 한국도 독감 환자가 증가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엄마 거북이도 감기에 걸렸거든요. 황금거북이의 삼아제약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제표상 매출과 이익은 상승했고 잘 기록합니다. 재무 안정성은 극단적으로 좋지만 주가가 저평가 구간은 아닙니다. 배당 연속성은 있는데 배당금이 계속 상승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 잘 맞는 피이알과 피비알입니다. 미래 성장성 부분을 보면 좋은데 내수 주식이라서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평균 알오이도 낮은 상태이지요. 황금거북이는 삼아제약 주식에 대해 별점 칠 점 오 점을 제시합니다.
호흡기 환자가 증가하면 수혜를 보는 주식입니다. 그렇다고 다시 전염병이 강하게 돌기를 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돈도 중요하지만 건강은 더 중요하니까요. 황금거북이는 주가가 만 육천 원 초반으로 내려가야 소액 매수 의견입니다. 지금은 관심 의견을 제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 실적 확인이 우선 필요해 보입니다. 주가가 저평가 구간으로 내려가면 별점은 팔 점으로 올라갈 것입니다. 만 육천 원 아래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조금 일찍 삼아제약을 분석했다면 더 좋았을 것 같네요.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